나경원이 이번 방미에서 또 한마디 했어. 근데 또다시 말도 안 되는 말을 한 거야. 이재명 대통령이 블레어하우스에 못 묵은 것을 트집 잡았어. 즉 영빈관에 못 묵었다. 외교적 홀대다 라고 말한 거야. 근데 잠깐만, 이거 팩트체크 한번 해볼까? 트럼프 취임 이후 육 개월 동안 스물한 명의 외국 정상이 백악관을 찾았는데 근데 그중 블레어하우스에 묵은 사람 있을까? 답은 단 한 명도 없었어. 심지어 마크롱, 젤렌스키 같은 스타 대통령들도 호텔에서 잘 자고 갔어. 블레어하우스? 칠월에 이스라엘 총리 묵은 이후로 아예 사용 기록이 없어. 그러니까 이건 무슨 뜻이야? 이재명 대통령이 홀대를 당한 게 아니라 그냥 트럼프가 안 쓰고 있는 거라는 거지. 그리고 지금 블레어하우스는 공사 중이래. 공사 현장에서 자라는 거니 말이 돼? 그게 더 홀대 아니야? 근데 나경원은 또 뭐라 했는지 알아? 문재인, 박근혜, 이명박, 윤석열은 다 블레어하우스에서 묵었는데 왜 이재명만 아니냐는 거야. 국빈 방문이랑 실무 방문이랑도 모르는 거 아니야? 게다가 기억해? 트럼프 취임식 때 나경원 의원이 국힘 대표로 미국 갔다가 정작 행사장엔 못 들어갔었어. 밖에서 스크린으로 구경하다 와서 세금만 쓰고 구경만 하고 돌아왔던 거야. 그때부터 이미 외교적 현실 감각 제로였던 거 아닐까? 결론은 이래. 홀대라는 말은 이번 이재명 대통령 방미 때 쓰는 게 아니라 나경원이 스스로한테 쓰는 게 맞지 않을까? 빨리 나경원도 특검 조사에 들어갔으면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.